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 바로 로블록스인데 로블록스와 마인크래프트 같이 있죠. 오늘은 바로 로블록스에서 마인크래프트를 즐길 수 있는 맵이 굉장히 많은데 마인크래프트 맵 그 블럭들로 꾸며져 있는 그 점프맵이 있다고 해서 점프맵을 하러 로블록스에 들어왔습니다. 마인크래프트를 모티브로 한 점프맵이라고 하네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일단은 시작할 때는 뭐 여기 크리퍼와 엔더맨 그리고 스티브 이렇게 있고 끝에 도달하면 엔더 드래곤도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 과연 끝까지 갈 수 있을지. 일단 지금 보이는 건 잔디블럭인 것 같고 어, 간단하네. 로블록스 점프맵은 그렇게 어렵진 않아서 지금 있는 거는 뭔가 로블록스에 자주 보이지만 뭔가 마크로 표현을 하자면 그 길 연결할 때 쓰는 듯한 느낌이네. 이거는 마크보다는 로블록스에 가깝고 앞에 세 개? 느낌이 싸한데? 오, 오 좋아. 금블럭인가? 다. 아, 역시 이런 로블록스는 이런 점프맵이 좀 많아요. 여기 점프. 어, 그리고 죽을 때 아래가 보인다. 완전 야생으로. 아, 그러고 보니까 아래가 진짜 마인크래프트 야생이구나. 어, 점점 좋아지는 수준이지 않을까? 오! 와! 뭐야, 잠깐만, 이거 내가 실패했어. 이건 내가 못 간 거야. 음, 이건 제가 못 간 거고. 다시 한번. 뭔가 점점 좋아지는 순일 것 같은데? 금. 오케이, 오, 됐어요. 오케이. 그리고 오! 이거는 나무로 올라가는 형식인가 보다. 오, 이거는 약간 마크 점프맵에 이런 비슷한 게 많아요. 나무 이렇게 올라가거나 사다리 타고 올라가거나 나무를 타고 올라가는 게 마크 점프맵이 좀 많은데, 오, 뭔가 진짜 표현 잘한 것 같아. 이거 진짜 마크 점프맵 같다. 으짜. 이런, 이런 거를 좀 많이 가져왔다 했거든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마인크래프트를 표현하자면 용암에다가 돌 설치하고 가는 거? 그거랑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다. 그리고 이거는 점프맵 파쿠르. 자, 오케이. 어, 이건 되게 간단한데? 뭐야? 내가 살짝 걸쳤나? 그냥 쭉 가면 되는 것 같은데? 쭉쭉. 로블록스는 중간중간 세이브 포인트가 많아가지고 편해요. 으짜. 으, 오케이. 어, 저, 저 되게 잘하죠? 이거는 물 건너가는 거다. 물에 빠지면 죽을라나? 그리고 옆에 길이 있는데 옆에 길로는 안 가지고 물에 빠지면 죽네. 그냥 건너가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약간 피브이피 할 때 좀 잘 싸우는 사람들이, 오, 뭐야, 다 왔지, 그치. 안 닿을 것 같았는, 아니, 닿은 것 같았어. 근데 안 닿았다고 떠가지고 그 피브이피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물에다가 돌을 설치해가지고 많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앞에는 좀비, 좀비를 피하는 건가 보다. 그리고 아래가 얼음 블럭 같죠? 미끄러질 것 같아. 오, 좋아, 역시. 아, 뭐야, 피한 것 같았는데? 역시 미끄러지는 블럭이네요. 다시 한번. 어, 뭐야, 어? 시체가 와서 여기 다 왔나봐. 아싸, 게이득. 그리고 여기는 약간 또 아까 전처럼 공중을 연결하는 길 같... 나 왜 자꾸 실패하지?
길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왜 자꾸 실패하는 거야? 천천히 천천히. 이쪽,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가면 문제가 없어. 다음. 아까 전이랑 똑같은 거다. 이게 은근 안 닿을 것 같으면서 은근 닿거든요? 여기는? 여기는 은근 안 닿을 것 같으면서 은근 닿아가지고 꽤 어려워 나한테는. 이렇게 보고 가야겠다. 아, 뭐야, 다 왔어? 안 닿았는데? 안 닿은 것 같았는데. 다시 한번. 이렇게. 아, 이번엔 다 왔다. 이번엔 너무 많이 갔어 앞으로. 오케이. 내려와서, 내려와서 천천히 가자. 내려오고 이렇게 가면 다 볼 수 있고 편할 것 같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다음 기반암. 기반암 점프맵. 우짜, 우짜. 어, 이제 슬슬 광물이 나오나 보다. 앞에 보이는 건 석탄이고 오른쪽에는 철이 보이네요. 우짜. 오케이. 앞에는 철. 이제 슬슬 광물들이 나오나 봐요. 오, 올라갈 수 있구나. 못 올라가는 줄. 으짜. 앞에는 또 redstone이네요. Redstone 올라가고 이 앞은 청금석. 오, 오, 이거 자기가 혼자 알아서 가죠. 근데 옆에가 끝까지 연결이 안 돼 있어서 되게 편한데? 다음은 금블럭. 금블럭도 약간 하늘 연결하는 식인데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똑바로 보고 안 떨어지기 위해서. 오케이. 오, 다음 에메랄드다. 에메랄드. 에메랄드야! 간단하지? 그리고 다이아몬드. 어, 아유, 약간, 어, 뭐야, 우와, 깜짝아. 아래 좀비 엄청 많아. 어, 깜짝 놀랐네. 약간 이 제작자가 생각하는 그 광물 순서지 않을까요? 일단 처음이 석탄, 두 번째가 철, 다음이 redstone, 청금석, 금, 에메랄드, 다이아몬드 순? 이렇게라고 생각하는 거 아닐까? 금은 근데 마크에서는 실제로 그렇게 좋진 않은데. 으짜, 으짜, 됐다. 어, 또 두 개. 음, 돌. 오, 돌. 이제 한 번쯤 바꿔주겠지? 어, 요거! 오케이, 나이스! 어, 지옥문이 두 개네? 지옥문이 두 개인데 이 두 개의 지옥문을 통과하는 건가 봐요. 어, 짠! 뒤에 뭐 막혀있지 않은데? 짠! 어? 짠! 응? 짠! 아, 뭐야, 죽네. 아, 깜짝아, 뭐야, 죽는구나. 아니, 이때까지 안 죽어가지고 나 그냥 지나가는 건 줄 알았어. 그냥 운이 좋았던 거네요. 아, 뭐야, 아, 첫 번째였나요?
첫 번째였었나? 첫 번째 오른쪽 오른쪽이었나? 첫 번째 오른쪽 오른쪽 그리고 왼쪽이구나. 아니 뭐야, 잠깐만. 클리어했던 거였는데? <laughs> 어쩐지 뭔가 이상하더라. 클리어했던 거였네. 그리고 이쪽 약간 여기 집 맵은 세이브 포인트가 좀 잘 안 되나봐. 나야 좋은데 만약에 정말 도전 의식이 있는 분들이 힘들겠, 아니 별로 안 좋겠죠? 오, 다 왔다. 아, 파- 로블록스 진짜 손 하나, 손 하나 닿아도 죽어. 살짝이 없어, 살짝. 마크는 그나마 용암에 빠지거나 해도 불댐 정도 있고 데미지 있고 살아남을 수가 있잖아요? 낙사가 심하지 않으면? 근데 로블록스는 진짜 다 하면 죽어가지고 그걸 조심해야 돼. 됐다. 왔다 왔다. 다음은 거대한 자이언트 좀비 같은데? 자이언트 좀비를 netherrack을 타고 올라가나 봐. 팔에 안 닿겠지? 됐다. 어? 누구세요? 안녕? 어? 로블록스 사람이다. 그리고 오! 사다리 있네. 어, 마인크래프트 사다리도 표시가, 표, 아니 표현이 가능하구나. 우와! 야, 잠깐만! 아, 됐나? 스폰 포인트 됐나? 떨어지는 게 나 용암으로 떨어졌어. 제발요. 어, 됐다. 아, 깜짝아. 어쩌. 자. 아, 이거 되게 힘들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이거 좀 어려울 것 같아. 내가 이걸 잘 못해, 이런 거를. 아, 팔 닿았지? 아, 안 닿았을 것 같은데. 은근 닿는단 말이야. 또 옆으로 보- 옆으로 한번 봐보죠. 이런, 이런 식으로. 아, 이거 옆이 더 어렵겠다. 이거는 좀 적당히 가까이에서 내가 잘 뛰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오케이, 성공했다 이거. 오케이. 어, 이제 그러고 보니까 지옥문 이후부터는 약간 지옥 느낌이 많이 나네. 자이언트 좀비는 지옥은 아닌데 네더 블럭도 있고 이쪽도 뭐야, 앞에 용암? 그 뭐냐, netherrack도 있고. 아, 오, 좋아. 안 떨어졌네? 좋았어. 지옥으로 온 느낌이구나. 지옥문을 통과해서. 어, 표현 잘했다. 약간 확실하게 주제가 나눠져 있는 것 같아. 아, 그 원래를 overworld라고 표현을 하죠. overworld에 있다가 네더월드에 가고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엔더 드래곤을 만나는 것 같아. 저기 엔더 드래곤이 있거든요. 어, 그럼 여기 위더도 있을라나? 위더는 꼭 굳이 네더월드에서 소환할 필요는 없긴 한데, 오, 소환하려면 지옥 네더월드에 와야 되니까. 으짜, 오케이, 됐다. 다음 가볍게. 와, 이거 가볍게가 아닌데? 오, 됐다. 아, 맞다. 아까 이렇게 보기로 했었지. 이렇게 보면 수월할 것 같아서. 또! 또 기반함과 이거의 선택이야. 일단 처음은 내가 보기엔 기반함이다. 어, 다음은 이거.
다음은 이거. 오, 야, 잠깐만, 나 너무 잘하는데? 최종 선택. 최종. 현재까지 지그재그였는데 마지막까지 지그재그일 거다! 오, 맞았어! 헐, 뭐야? 나 운봐. 나 아까 전에도 되게 잘 통과하지 않았어요? 오케이. 지금 엔더월드로 건너온 듯한 느낌입니다. 너 왜 이렇게 잘해? 운이 왜 이렇게 좋지? 다 왔다. 드래곤한테 왔어. 와, 뭐야! 아, 끝난 게 아니야? 아, 드래곤한테 가면 끝난 게 아니야? 다 하면 죽네. 어, 근데 일단 도착을 했네요. 엔딩 월드로. 어, 끝났나봐. 오케이. 오, 마인크래프트, 근데 마지막 게 마인크래프트로 꾸며져 있질 않다. 이건 뭐야? 웬 알이 있네? 여기 가끔 다른 맵 가보면 마인크래프트 그 뭐라 하지? 그, 그거 장착할 수 있더라고요. 템들. 막 creeper로도 변하고 그런 거 있었는데 여기는 마크로 되어 있진 않네요. 아쉽게도. 그냥 다른 아이템들이 준비되어 있네. 마크 아이템이 준비되어 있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로블록스는 끝나고 이런 식으로 원래 막 여러 가지 템들이 있어요. 구경 한 번씩 하라고 이렇게 얼굴도 이렇게 바꿀 수 있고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 가면 어 한번 구경해볼까? 이 아래도 정말 마크처럼 잘 꾸며져 있었는데 앞으로 갈 순 없네. 그냥 이게 스크린샷 같은 느낌인가 보다. 스크린샷 같은 느낌이고 세이브를 안 하고 혹시 모르잖아. 내가 되게 통과를 잘해가지고 이게 알고 보면 함정이 아니었지 않을까, 그냥 아무것도 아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가-, 살짝 들어서 한번 가볼게요. 이쪽으로 가서 기반함으로 떨어지면 죽겠지? 만약에 아까 전에 지그지그 지그지그 했으니까. 어, 죽네. 하지만 안 죽게 올라오고. 아, 이게 다 죽는구나. 오, 그쵸. 그러네. 잘 꾸며져 있네. 개- 약간 주제도 확실히 좀 다른 마인크래프트 그냥 점프맵이 아니라 그 overworld에서 네더월드를 가고 네더월드에서 엔더월드를 가서 드래곤을 쓰러뜨리는 뭔가 마크 초반 때 그런 표현을 잘 한 것 같아서 되게 좀 신선했던 것 같아요. 다른 거는 그냥 점프맵 유리 같은 거 있고 그랬었는데 이 맵은 괜찮네. 약간 주제가 확실하네. 이거 말고도 마인크래프트 타이쿤도 있고 마인크래프트 점프맵 다른 버전도 있어서 오늘의 로블록스 영상 그 마인크래프트 점프맵 영상 여기까지 하지만 다른 영상에서 마인크래프트 관련한 로블록스 영상이 또 있다면 또 찾아서 한번 즐겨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저랑 같이 이 맵 누가 더 빨리 클리어하는지 한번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